오늘 소개해드리는 벤츠 지엘이 사오공 모델은 벤츠에서 오랜 전통을 갖고 있으며 E클래스와 더불어 제일 많이 팔리는 모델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럭셔리한 차량으로 알맞은 수입차인 것 같은데요. 이 모델은 작년에 페이스리프트가 한 차례 진행이 되면서 더욱 인기가 올라갔습니다. 패밀리카의 특성인 넓은 공간성과 함께 넘치는 출력을 동시에 느끼고 싶다면 이 모델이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경쟁 차종인 비엔엑스 시리즈의 제일 단점은 딱딱한 서스펜션과 푹신하지 못한 시트로 오랜 시간 운전하면 피로감이 그대로 전달되는데요. 하지만 이 모델은 부드럽고 통통 튀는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드라이빙을 할 때 몸을 잡아줌과 동시에 구름 위에 탄 듯한 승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과거의 에스유브이 시장은 짐차라는 느낌이 강하고 이동수단에 불과했지만 현재는 뛰어난 익스테리어를 바탕으로 실용성이 증가되었는데요. 편의 기능과 옵션도 발전을 해서 차량이 아닌 제이의 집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럼 벤츠 지엘이 사오공 포매팅 리스 가격 간단히 살펴볼까요? 현재 삼월달 벤츠 지엘이 사오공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팔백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백육십삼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